네, 헌법재판소 공보관입니다. 오늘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어제 12월 30일에 진행된 재판관 회의에서 논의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1. 국무총리 탄핵심판 사건을 변론 준비 절차에 회부하고 수명재판관으로 김형두, 김복형 재판관을 지정한다. 2. 탄핵심판 사건 중 대통령 탄핵심판 사건을 최우선으로 처리한다는 방침은 그대로 유지한다. 3. 국무총리 탄핵심판 사건과 같은 날 접수된 탄핵소추 의결 관련 권한쟁의 사건을 동일 유사 사건으로 보아 동일한 주심 재판관에게 배당하되 대통령 탄핵심판의 주심 재판관을 배제한 상태에서 무작위 전자 배당을 하였다. 4. 헌법재판소의 조속한 완성을 촉구한다. 이상입니다.